뭐 매수인은 시행사업 하는데요. 어, 그게 왜 지금 상황이 어떻게 돼가요, 그게? 어, 그러면 앞으로도 잘 안 될 가능성도 높잖아요. 네. 음. 강제 수용이라는 게 뭐 지금 사업 자체가 제대로 안 될 것 같은데. 강제 수용이라는 게 원래 다른 데는 다 매입을 했는데 우리만 매입이 안 돼가지고 이제 시간이 많이 걸리는 그런 걸 생각해야 되는데요. 다른 데도 다 잔금을 못 주고 있는 상황 같거든요. 그럼 뭐 저기 수용할 권한 자체가 없는 거죠, 뭐. 하여튼 뭐 그거는 이제 행정적인 절차는 별개고 또 행정적인 절차를 진행을 하려 그러면 민사적인 권리를 소유권을 취득을 해야 되잖아요. 우리가 지금 사용 승낙은 해준 거죠. 그렇죠, 그렇죠. 예, 예. 해주죠, 그죠. 그리고 그러면 뭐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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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어떤 부분이 궁금하세요, 그러면? 예. 확률, 이게 저쪽에서 온 거예요, 초안이? 예, 예. 그, 이제 이게 올해 8월 달에 잔금을 내년 3월로 연기하는 건데, 내년 3월 가서 저는 잔금이 안 될 가능성이 더 높다고 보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은 회사가 지금 망가진다는 거예요, 사업 자체가. 예? 그러면 이게 뭐, 그때 잔금 가서 뭐 연 3% 지연이자 줘라. 이런 걸 할 수 있는 상황이 안 될 거다. 그러니까 계약 깨고 그냥 계약금 몰수할 가능성이 더 많다. 이렇게 본다 그러면은 조금 그 계약 뭐랄까, 계약 깨는 걸 좀 편하게 하는 부분이 필요하잖아요.
확률로 볼 때 잔금을 이행할 가능성보다는 잔금을 이행 못 해가지고 그냥 계약을 깨는, 그죠? 그 깨는 가능성이 훨씬 높다고 보거든요, 저는. 지금 우리 어떤 부동산 상황 이런 걸로 볼 때 그렇다 그러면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제 계약을 깰라 그러면 우리가 해제 절차라는 표현을 쓰는데 그 해제 절차가 요건이 있단 말이에요. 근데 이제 그 해제 절차라는 게 그 이제 쉽지가 않은 것이 우리가 나머지 뭐 이전 등기 서류 제공 동시이행 의무라는 게 있어서 우리도 좀 뭔가 절차가 조금 까다롭게 이행 제공을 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어 가지고 그런 부분을 조금 간편하게 계약을 해제하는 것을 간편하게 하는 절차를 미리 합의할 필요가 있습니다. 그게 좀 빠졌어요, 결과적으로. 그거를 좀 저희들이 보완해 드리고요. 네, 저희들이 이제 늘 하는 거니까 이제 문구가 있거든요. 네, 나머지는 한번 볼게요, 제가. 어쨌든 지금 이게, 그 3월 달에, 그 3월 달에 연기하는 것에 대해서 지금 합의, 어느 정도 공감하기 때문에 저한테 보낸 거 아니겠습니까? 예, 예, 좋아요.